이대로 가면 우린 전부 끝장이야.
수석연구원 서윤수의 목소리는 연구실에 날카롭게 울렸다. 밤샘 작업으로 퀭한 그의 눈은 초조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맞은편의 팀장 강민석은 습관처럼 헝클어진 머리를 쓸어올리며 냉담하게 답했다.
벌써 몇 번째 하는 소리지? 아직 시간 있는 거니?
시간 없어. 데이터 오류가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 이러다간 최종 발표에서 완전히 망신당할 거야.
구석에 앉아 홀로 코드를 수정하던 천재 프로그래머 진우는 무심히 끼어들었다.
늘 하던 대로 몇 줄 고치면 되겠죠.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몇 줄 고쳐서 될 문제 같으면 내가 이러겠어? 이건 근본적인 알고리즘 문제라고.
윤수와 민석, 그리고 진우. 이들은 인공지능 기반의 감정인식 시스템 오르페우스 프로젝트를 이끄는 핵심 인력이었다. 뛰어난 능력으로 뭉친 그들은 한때 최고의 팀으로 불렸지만 프로젝트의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걷잡을 수 없이 불협화음을 내기 시작했다. 윤수는 완벽주의적인 성격으로 끊임없이 불안감을 느꼈고 민석은 팀장의 권위적인 태도로 다른 팀원들과 잦은 충돌을 일으켰다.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진우는 지나치게 개인주의적이고 협업에 소극적이었다. 그들의 갈등은 매일 밤 이어지는 야근 속에서 더욱 심화되었다. 서로를 불신하고 비난하는 날들이 계속되면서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은 점점 희미해져 갔다.
너희들 정말 이러고 있을 거야?
프로젝트의 총책임자인 오 교수가 굳은 표정으로 연구실에 들어섰다. 그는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연구실을 걱정하며 찾아왔지만 그를 기다리는 것은 냉랭한 분위기와 날 선 말다툼뿐이었다.
교수님도 아시잖아요. 윤수가 저렇게 진도를 내지 못하는데 제 책임도 있습니다. 하지만
민석은 변명하듯 말을 흐렸고 윤수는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노려봤다. 진우는 여전히 모니터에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오 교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오늘은 더 이상 그들의 감정 싸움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다.
내가 자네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겠네.
오 교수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는 품에서 작은 유에스비 하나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 안에는 과거 우리 연구실에서 실패했던 프로젝트의 핵심 데이터가 들어있네.
세 사람은 의아한 표정으로 유에스비를 바라봤다. 실패한 프로젝트의 데이터라니 지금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 눈앞의 오류를 해결할 실마리였다.
이 데이터는 각기 다른 세 부분으로 암호화되어 있네. 자네들 각자의 고유한 방식으로만 해독할 수 있도록.
오 교수의 말에 세 사람의 얼굴에는 당혹감이 떠올랐다. 이걸 왜 저희에게? 윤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만약 자네들이 내일까지 이 세 개의 암호를 모두 해독하고 완전한 데이터로 합쳐낸다면 오르페우스 프로젝트의 마지막 퍼즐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네.
오 교수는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세 사람을 번갈아 바라봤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이번 프로젝트는 완전히 끝나는 걸로 알게.
오 교수는 차갑게 뒤돌아 연구실을 나섰다. 그의 마지막 말은 세 사람에게 묵직한 압박감으로 다가왔다. 연구실에는 침묵만이 감돌았다. 서로를 불신하며 각자의 영역에 갇혀있던 그들은 이제 예상치 못한 난관에 직면하게 된 것이다.
젠장. 이게 무슨.
민석은 짜증스럽게 중얼거렸지만 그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움이 역력했다. 윤수는 굳은 표정으로 유에스비를 집어 자신의 컴퓨터에 꽂았다. 진우는 여전히 냉담한 표정이었지만 그의 손은 이미 키보드 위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암호 해독에 매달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오 교수가 설정한 암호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난해했다. 시간이 속절없이 흘러갔지만 그들은 좀처럼 해답을 찾지 못했다. 점점 초조해진 윤수는 민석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민석 역시 자신의 암호에 갇혀 쩔쩔매고 있었다. 개인주의적인 진우는 여전히 묵묵히 혼자만의 싸움을 이어갈 뿐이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연구실의 분위기는 더욱 암울해졌다. 서로를 향한 불신과 원망은 더욱 커져갔고 프로젝트 실패에 대한 불안감은 그들을 짓눌렀다.
이대로는 정말 안 돼.
결국 윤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가득했다.
우리 솔직하게 서로의 상황을 이야기해 보는 게 어때요?
민석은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진우는 여전히 반응이 없었지만 그의 귀는 윤수의 말에 기울어 있는 듯 했다. 그들은 처음으로 서로의 어려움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윤수는 자신이 발견한 데이터 오류의 심각성을 설명했고 민석은 자신이 겪고 있는 알고리즘 분석의 난항을 이야기했다. 진우는 여전히 말을 아꼈지만 그의 코드가 다른 팀원들의 작업과 미묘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어렴풋이 내비쳤다.
서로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던 그들은 문득 깨달았다. 그들이 각자 풀려고 애쓰던 암호들이 실은 서로에게 필요한 힌트를 담고 있었다는 것을. 윤수는 데이터 분석 방식, 민석의 알고리즘 이해, 그리고 진우의 프로그래밍 능력은 마치 세 개의 조각 그림처럼 서로 맞춰져야만 완전한 그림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이다. 그들은 그제야 비로소 머리를 맞대고 함께 암호 해독에 나섰다. 서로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각자의 방식으로 찾아낸 단서를 연결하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그들이 협력하기 시작하자 막혀있던 암호들이 하나둘씩 풀려나가기 시작했다. 밤샘 작업 끝에 마침내 그들은 세 개의 암호를 모두 해독하고 하나의 완전한 데이터를 얻는 데 성공했다. 그들이 마지막 암호를 풀고 환호성을 터뜨리는 순간 새벽의 여명이 창밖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다. 피곤함과 안도감이 뒤섞인 얼굴로 그들은 오 교수를 찾아갔다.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확인한 오 교수는 놀라움과 감탄을 금치 못했다.
자네들이 해냈군.
오 교수의 칭찬에 세 사람은 벅찬 감동을 느꼈다. 그들은 비록 삐걱거리는 순간들도 많았지만 결국 서로 협력하여 과제를 해결해낸 것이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오 교수가 건넨 데이터에는 오르페우스 프로젝트의 마지막 퍼즐뿐만 아니라 전혀 예상치 못한 정보가 담겨 있었다. 그것은 바로 과거 실패했던 프로젝트의 책임자가 다름 아닌 강민석 팀장의 아버지였다는 사실이었다. 오 교수는 젊은 시절 민석의 아버지와 함께 감정인식 시스템 개발에 매달렸지만 기술적인 한계와 윤리적인 문제에 부딪혀 결국 프로젝트를 포기해야 했다. 그리고 그 실패는 민석 아버지의 인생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다. 오 교수는 민석에게 조심스럽게 그 사실을 털어놓았다. 충격과 혼란에 휩싸인 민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아버지의 실패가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알 수 없는 부담감으로 남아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쩌면 그가 그토록 권위적이고 완벽주의적인 태도를 고집했던 것도 아버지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으려는 무의식적인 방어기제였을지도 모른다. 윤수와 진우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민석을 바라봤다. 그들은 이제야 비로소 민석의 행동 뒤에 숨겨진 깊은 고뇌를 이해할 수 있었다. 최종 발표 날 오르페우스는 성공적으로 시연되었다. 완벽에 가까운 감정 인식률을 선보인 시스템에 청중들은 뜨거운 박수갈채를 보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민석의 표정은 어두웠다. 발표를 마치고 내려온 민석에게 윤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다.
팀장님, 괜찮으세요?
민석은 잠시 침묵하다가 힘겹게 입을 열었다.
아버지께 연락드려봐야겠어.
그날 민석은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는 오르페우스 프로젝트의 성공과 과거 아버지의 연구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아버지의 흐느끼는 목소리에 민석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윤수와 진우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들은 오르페우스 프로젝트를 통해 기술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진심으로 소통하는 방법을 배웠다. 오 교수가 그들에게 실패한 프로젝트의 데이터를 건넨 것은 단순히 기술적인 난관을 극복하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진정한 화합을 이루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들의 이야기는 성공적인 프로젝트의 뒷이야기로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협력했을 때 비로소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값진 교훈이 자리하고 있을 것이다.
시청하신 영상 이야기가 즐거웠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